배기철 칼럼 세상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세계 신람 선교방송 대표 세계로교회 배기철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위태로운 가정을 살리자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다. 사실 오월 한 달 동안 가정의 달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일 년 열두 달 가정의 달이 되어야 가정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오월달을 가정의 달로 정했는가? 행복해야 할 가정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가정을 지켜보자는 의도로 오월달로 가정의 달로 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가정의 달이 없으면 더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린이날이라도 돈이 들어가고, 어버이날이라고 돈이 들어가고, 스승의 날이 있고 또 하니 깨지는 것이 돈이라고 하면서 불평하는 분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 아니라 가정이 깨어지는 달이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은 모든 가정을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는 시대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문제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대만, 유럽 등들도 동일하게 겪고 있는 시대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무너지고 있는 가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첫째, 부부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갈등으로 자녀들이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그래서 어떤 학자가 말하기를 이 땅에 집은 많은데 가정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집은 영어로 하우스이죠. 이것은 건물 자체를 말합니다. 그러나 가정은 홈입니다. 홈은 가정이 있어야 합니다. 가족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 시대는 집은 있는데 홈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 문제입니다. 가정을 무너뜨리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자녀들이 부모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말을 무서워하는 자녀도 없습니다. 기분이 안 들면 집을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가정 파괴가 가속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경제 문제입니다. 이로 인한 가정 파괴도 심각합니다. 경제 문제로 부부 간의 갈등을 겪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심각한 갈등이 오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관계가 파괴가 되고 가정 붕괴의 주 요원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효의 나라인데 지금은 효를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부부 갈등으로 관계가 파괴되고 이혼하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형제들 간의 갈등으로 원수가 되고 등을 돌리고 만나지도 연락하지도 않는 가정들도 많습니다. 이러니 무너지는 것이 사회입니다. 가정이 온전히 않은데, 온전치 않은데 어찌 사회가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가정 문제는 시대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가정이 무너지고 있는가? 사단의 역사, 바로 창세기 삼 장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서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가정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그 후에 지금까지 가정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모릅니다. 영적으로 무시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가정이 무너지는 배경이 사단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것만 자꾸 강조합니다. 성격적으로 잘 맞춰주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맞춰도 안 됩니다. 한 사람이 사단의 종노릇을 하게 되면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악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상담을 요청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가 자기 집안의 가계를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큰 아버지가 술을 취해 죽고 고모가 자전거를 타고 죽었답니다. 다른 고모는 정신병자가 됐고 자기 동생과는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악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라는 글을 보내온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와 큰 아버지가 술에 취해 죽었다. 그럼 이것으로 말미암아 뭔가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고모가 자전거를 타다가 죽었습니다. 다른 고모는 정신병자라고 하는데 어찌 영적인 문제와 사단의 역사가 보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보여집니다. 가족들 간에 이기주의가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가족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를 더 사랑합니다. 가족이 어떻게 되든 간에 자기가 편하면 되고 이익이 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니 가족이 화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족 간에 사랑이 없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잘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행위가 없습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사랑하는 행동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이해가 되는데 사랑이 없으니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잘못된 해결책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해결책이 아닌데 매달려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인데 계속 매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은 더욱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가정은 안전한가? 혹시 위태로운 가정이 아닌가? 그럼 어떤 가정이 위태로운 가정인가? 우상 섬기는 가정은 위태로운 가정입니다. 미신을 섬기고 귀신을 섬기고 철학을 따라가고 점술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무당이 지시한 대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복음에 무지한 가족들도 위태로운 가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가정은 불행한 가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모르면 여러분의 가정도 위험합니다. 그럼 교회만 다니면 안전한 가정인가? 아닙니다. 남편이, 아내가 자식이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복음의 능력을 누리고 살아야만 합니다. 각자의 책임을 감당하지 못하는 가정도 위태로운 가정입니다. 아버지는 아버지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어머니는 어머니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자녀들도 각자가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할 때 가정은 행복해집니다. 건강한 가정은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출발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부모들은 무책임하고 폭력적인 행동들을 출발해야 됩니다. 자녀들은 괴로움과 게임에 빠지고 각종 중독에 빠져있는 습관들을 추방해야 됩니다. 행복한 가정은 우리들의 꿈인가? 아닙니다. 가능한 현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 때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은 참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정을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어려움 자체가 불행은 아닙니다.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이 바로 불행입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에, 행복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위해 조금만 양보하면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집 피우지 말고 조금만 양보해 보십시오. 자기 생각만 주장하지 말고 조금만 양보해 보십시오. 그러면 가족 간의 행복이 커집니다. 그리고 행복한 가정은 모든 가족들이 만들어가야 하는 응답입니다. 즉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엄마, 아빠도 노력해야 하지만 자녀들도 노력해야 합니다. 노력이 없이는 얻어지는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행복을 위하여 온 가족들이 노력하십시오. 위태로운 가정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모든 가족이 방주 안에 있는 것입니다. 즉 가족들이 구원의 축복 안에 있으면 파도도 이길 수 있고 폭풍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가 복음 안에 있고 자녀들이 복음을 안에 있다면 불행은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가정을 지키십시오. 가정들을 사랑하십시오. 내가 다른 가족들의 짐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위치가 부모이든 자녀이든 상대방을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나 때문에 다른 가족들이 즐겁고 행복하도록 노력하십시오. 그 노력이 바로 여러분의 가족들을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정 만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